뭐야, 잠깐만. 채팅창 왜 저래?
어?
에? 뭐야?
왜, 왜,
못
어?
왜, 왜
뽑았어?
뭐야?
갑자기,
초대권 뽑았어?
어?
왜 갑자기 이-
아, 즉사했네.
아, 즉사했구나.
와! 와, 즉사 대박.
아, 아,
야, 저걸 볼려나, 와, 저걸 볼 날이 왔네?
아, 와, 개부럽다.
아, 이거 돈 받아서 축하해주는 거구나.
와.
백만 원이잖아, 저거.
야, 근데 백만 원이면 축하해줄만 하다. 와.
그렇다는데요? 선아가 백만 원 받고 싶다는데요?
개쩌네.
아니요! 아니요! 뭔 소리야. 아, 뭔 아야. 아니, 아니라고. 안 바래. 아니, 왜 미안해.
난, 난 약간 필요하긴 해. 난 약간 죽고 싶긴 해.
아, 쟨. <laughs> 죽여줄까?
아, 필요, 아, 백만 원 주고 죽여줄래, 그러면?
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너무 아깝지 않니? 너 죽이는 거 따위에 백만 원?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아, 이 새끼 말 존나 심하게 하네. 약간 F 델려 해?
<laughs> 내가 F인데 니는 T잖아. 왜 니가 F 될라 하냐고. 아, 왜 미안해?
아, 아, 나 F 됐어.
아니, 돈이 없어서 미안해 하네?
아.
왜 미안한데?
그래, 그래. 미안해 해야지.
아니, 아니, 내가 왜 좀, 왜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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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
그 선아님이 달라 했는데 돈이
그치.
왜,
없는데 미안해 해야지.
미안해야지.
왜, 아니, 왜? 아니, 왜 나 두목 아니야? 너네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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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미지 씌우는 거야, 이거.
그래, 이 선하 카르텔에.
아, 근데 두목은 팩트 아님? 아, 아, 저번에 나한테 감옥권 들고 여러 명 모은 다음에 나 감옥권 했잖아.
그니까.
이게 두목이 아니면 모임?
에이, 아니지. 야, 난 두목이 아니라 그냥 거기서 같이 논 거지.
아니, 이게 두목이 아니면 모임. 진짜, 시- 진짜, 와.
아니, 내 이미지가 원래, 내
가해자는
이게 적폐고, 이게
이미지는 두목이 아니었다니까요?
자기가 그거 가해를 했는지를 모른다는 게 진짜였구나.
카르텔이고, 이게 두목이고, 이게 마피아 보스고, 이게, 이게 그, 어, 예.
아, 뭔 소리야. 엎드려 뻗쳐, 다.
아, 죄송합니다.
다, 다 벽 봐.
그, 예, 드릴게요.
아, 죄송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드릴게요.
아니, 뭐야, 이건.
죄송합니다.
이 칼은, 소실 조주 칼은 뭐야?
죄송합니다.
<laughs> 얘는 왜.
죄송합니다.
그래, 그래. 아, 진짜. 아, 근데 코마야, 너한테, 아니, 넌 뭐. 야, 너네 뭐야.
왜 지금 벽
아니,
죄송합니다.
보고 머리 박고 있는데?
아, 그래? 아, 그렇구나.
응, 응, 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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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내가 잘못했다.
아, 아, 아,
아, 대가리를 깨야지. 아, 씨.
<laughs> 아니, 너네, 너네 이거 이미지 프레임 씌우지 말아주세요. 님들, 아닙니다.
아, 네네네네네. 프레임 씌우지 말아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프레임을 씌워드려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이씨.
아,
아, 뭔 말이 안 통하잖아, 이거. 아니, 플래그 좀, 좀 어수선하네?
음?
아, 좀 어수선하긴 하네, 플래그가.
<gasps> 제가 미리, 제가 숙성시켜드리겠습니다.
음, 아닙니다, 여러분. 다 이거 장난인 거 아시죠, 님들? 다 장난입니다.
몰라요. 모른대요.
이, 이번엔 때리지 말아주세요라니 때린 적이 없잖아요, 님들. 아이, 님들마저 나를 배신해? 날 배신해? 진짜 너무하다, 실망이야. 아.
선아가 만 원을 안 주면 님들 트위치 계정을 싹 다 정지시켜버린다는데요?
아니, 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 도대체? 아니, 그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데? 왜 울어? 정지해도 두 달밖에 안 남았대요.
와. <laughs>
<laughs>
그렇네. 똑똑한데?
그래, 미리 죽여주네.
아니, 미리 죽여준 애는 뭐냐고. 아니지.